경유차만 환경 부담금을 내다니, 이건 분명 재산권 침해라고.
경유차만 환경부담금? 이게 무슨 일이지?
어이? 이 기름이 없네. 주유소 좀 갈까요?
휘발유 넣어요? 경유 넣어요?
경유로 부탁해요. 경유가 휘발유보다 저렴하고 힘이 좋아 트럭은 거의 경유차거든요.
어? 형님, 이건 뭐예요? 환경개선 부담금?
헤이, 기름값 낼 돈도 없는데 내라는 것만 많네. 운전자들은 이미 교통, 에너지, 환경세도 내고 있는데 말이에요. 여기다 환경개선 부담금까지 내라는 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저는 휘발유 차라 그런가? 환경개선 부담금을 고지받은 적이 없어요.
뭐? 그럼 이, 이건 경유차만 내는 거예요? 경유차만 환경 부담금을 내다니, 이건 분명 재산권 침해라고.
환경부담금은 왜 경유차 소유자에게만 부과하는 거죠?
경유차는 휘발유차에 비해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, 질소 산화물 등 대기 오염물질을 훨씬 더 많이 배출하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. 환경개선 부담금의 부과는 경유차 소유 및 운행의 자제를 유도하는 한편 징수된 부담금으로 환경개선을 위한 투자 재원을 합리적으로 조달하여 환경보전이라는 헌법적 과제 실현을 위한 것이므로 그 입법 목적의 정당성이 인정됩니다.
그럼 오염물질 배출량에 따라 차등적으로 부담금을 부과해야 하지 않나요?
증가하는 경유차의 수 대비 제한된 행정력, 소요되는 경제적 비용을 고려할 때 개별 경유차의 오염물질 배출량을 정확히 측정하여 부과금을 부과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. 그래서 환경개선 부담금 부과 대상 중 배출가스가 현저히 적게 배출되는 자동차의 부담금을 면제하는 근거 등을 마련한 것이죠. 대기오염물질 배출 저감 및 쾌적한 환경 조성이라는 공익은 경유차 소유자가 받는 불이익에 비해 결코 작다고 할 수 없습니다. 따라서 이 사건 법률 조항이 과잉금지 원칙을 위반하여 청구인의 재산권을 침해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. 결정 주문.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기각한다.